현장에 지금 있는 곳은 인창동 주공 이 단지 오전에 아래층 세면대 쪽에서 물이 샌다고 연락을 받고 지금 도착했습니다. 일단 올라가 봐야 하는데 통화상 계속 물이 뚝뚝뚝 떨어진다고 하니까 온수누수가 아닐까 하는 생각. 올라가 보죠. 일단은 보니까 하수구 누수인데요. 언제나 예언이 맞을 수가 없는 법이니까요. 제가 점쟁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하수구 누수 같은 경우는 아래층에서 작업을 해야 해요. 냉수, 온수 난방 같은 경우에는 위층에서 공사가 대부분 이루어지는데 하수구는 아래층 천정에 매달려 있기 때문에 대부분 아래층에서 작업하게 되죠. 위층 세대로 올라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해야 할지 설명드리고, 근데 이분이 집주인분인지 세입자분인지 아직 파악을 못했어요. 일단은 올라가서 말씀드리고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럴 수가. 견적이었네요. 위층 세대분이 세입자라 집주인분에게 연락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어쩔 수 없죠. 만약에 다시 연락이 온다면 그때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아, 저기 맞는데? 저기 새는데? 네, 맞아요. 저기서 지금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그 얘기했던 거 아까 그거 떨어지지.
지금 보시면 여기가 셉니다. 여기하고 이쪽 두 군데가 새는 것 같아요. 세면대는 물을 계속 틀어놓으시고 아까 같이 물을 한번 받아가지고 한 번만 버려주시겠어요?
네.
바닥에. 이렇게 물이 새죠?
지금 이렇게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물이 셀 수가 없죠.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예, 이제 작업 끝났고요. 애기 자요?
네, 자가지고 우물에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이렇게 다 했고요. 물 잠그셔도 돼요. 잠그셨어요?
예, 지금 잠갔어요.
아, 지금 잠그셨어요? 잘 쓰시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작업은 끝났고요. 그리 어렵지 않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누수는 항상 떨어지는 세대부터 한번 봐야 되고요. 가끔 아래층으로 물이 샌다고 무턱대고 아래층 보지 않고 탐지부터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꼭 아래층하고 시간 조율하시고 작업하세요. 그래야 정확한 누수 원인을 알 수 있거든요. 제가 명색이 누수 빌런인데 누수 영상이 하나도 없네요. 요즘 누수 비수기라 그리 많지가 않네요. 정말 반성합니다. 반성합니다.
배관에서 떨어진다네요.
어떤 배관?
물이 그 수도 올라가는 배관에.
최근 의정부에서 수도공사를 한 곳인데요. 아래층 영업집으로 물이 새다고 하네요. 아직 인테리어 중인데 수도는 열지 않았는데 이상하죠? 메인 배관에서 새는지 확인이 필요할 것 같네요. 저는 솔직히 인테리어 사장님들하고 일을 잘 안 하거든요. 약간 짜증이 나고 일이 한 번에 끝난 일이 없어요. 또 자질구레한 일로 대여섯 번은 굴러다니거든요. 또 가끔은 돈도 못 받아요. 해체를 하신 분들도 많고요. 어쨌든 저는 인테리어 일 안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누수빌런이었습니다.